손으로 먹지 말고 숟가락으로 젓, 아니 포크로 먹어, 포크. 옳지. 콕 집어서 먹어봐, tomato. 옳지. 옳지. 맛있어? 잘 먹네. 옳지. 포크로 또, 포크로. 옳지. 손 말고 입으로. 처음으로 먹어보네. First time eating spaghetti. 응? 손으로 말고 Eden아. 진짜 맛있구나. 얼마만큼 맛있어? 많이 맛있어? 어? 최고 해줘. 최고. 최고. 손으로 하면 안 돼요. 포크로 먹어요, 포크.